아주아주 아주 먼 옛날 이집트 미이라들이 안치된 음? 엄마의 결혼하란 잔소리 때문에 숨은 공주님 결혼보다는 하고 싶은 일이 많습니다 크리에이티브 이 시대에선 안된다면서 타일러보지만 하늘의 신께 기도합니다 잔소리를 이어가는 여왕 그런데 그때 연기와 함께 공주가 사라졌습니다 에미 공주 에미가 없어졌습니다 1987년의 미국 어느 패션 소품 제조 회사 마네킹과 대화하는 이 청년은 뭐가 이리 여유로울까요? 세심하게 부품을 조합해 봅니다. 일하기 즐거운 회사인 줄 알았더니 그냥 바쁜데 농땡이 치는 거였군요. 실업자로 강등. Okay, 아쉽게 회사를 떠나게 됩니다. 풍선 인형도 만들어주고 꼬맹이가 갑질을 엔티티시어 하나 또 올라갑니다. 또 실업자 혼자 예술 하다가 또 실직,

정신 못 차리는 남친과 싸우곤 가버립니다. 타이밍 좋게 비가 내리고 시동도 안 걸립니다. 그때 백화점 쇼윈도에서 자신이 만들던 마네킹을 만납니다. 우연인지 시동도 걸리고. 다음날 정말 또 왔습니다 개점 100주년이네요 사고뭉치 아저씨의 어머니인가 <놀람> 보통 할머니가 아니라 이 백화점의 대표였습니다 그때 할머니를 구하고 간판도 구합니다 자 면접을 시작하지 공중에서 채용됐습니다 매장에 애정이 가득한 대표님 영업 중이었군요 망해가고 있었습니다 그 배후에는 이런 녀석들이 있었습니다 라이벌 백화점 일러스트라와 손잡고 헐값에 팔아넘길 작정 크리에이티브한 일을 원하지만 매장 물건 채워넣는 파트를 맡게 됩니다 여친에게 취직했다면서 전화를 하고 뭔가를 찾아다니는데 아그 마네킹이었군요 이부담스러운 친구는 쇼윈도디자이너실내에서선글라스쓰는 사람치고, 제대로 된 사람으로 본것 같아요. I'm a window dresser here. 아 m telling you, I'm 나 e l l i n g you. I'm telling you, 이멍 telling y 왜그런지 태도가 적대적입니다 퇴근하려고 하자 징징대는 헐리우드 달래서 쉬라고 보내고 한숨 돌립니다 헐 살아난 마네킹 벌써 눈치채셨나요 e m 는 바로 톰슨 누나였습니다 왠지 국이 짤 것만 같은 이름 무려 14년생 4500 살의 발랄한 누나였네요 데리러 간다던 여친은 까맣게 입고 에미와 노닥거리고 있습니다. 창조적인 일을 좋아하는 두 사람 뭐하는거야 4500살 누나 여친은 허리에 안 좋은 자세로, 잠이 들고 말았습니다. 다음 날 아침. 에미는 다시 마네킹이 됐고아것도 여친. 회사 동료가 태워준다면 찝쩍대던 그때 아 그걸 믿겠냐? 아직도 내가 미친건가 싶습니다. 출근하는데 소란스러워서 보니 에미와 꾸민 쇼윈도가 반응이 핫합니다. 홀리웃의 칭찬 Proxy, 라이벌 백화점 일러스트라 we'll 대표가 조나단 여친을 예뻐라 하는군요. 조나단의 쇼윈도가 소문이 퍼졌습니다. 가죽 제품 그거 위험한 건데. 스파이 리처드가 상황 보고를 하네요. 긴급회의가 열립니다. 출고의원이 맘대로 쇼윈도로 손대서 조나단을 자를까 말까 회의도 하네요. 품이 운운하며 자르자고 하고 회사도 팔자는데 흐름이 바뀌었습니다. 대표님 의견에 따라 회사 매각도 실패 조나단 내쫓기도 실패 승진까지 했습니다 둘이 한패였군요 존나단은잘 감시하란 지지을줍줍다다5 5 0살살 t 열여여역역적적인인물들도 썸을 을탔었요요

즐겁게 크리에이티브를 발산합니다. 그러던 그때, 다행히 헐리웃은 그의 창작 방식을 존중해줍니다. 미친놈 취급을 안 한다는 거죠. 둘만 있어야 살아난다는 거네요. 하늘이 정해준 컨셉. 분명 말소리가 들렸는데 t a 보자 이놈 또다시 그들의 작품에 백화점 앞은 난리가 났습니다 전여친의 전화. 갑자기 만나잖아요. 하지만 작전이군요. 앉자마자 일러스트라이스카웃을 제의합니다. 질투 유발 작전. 당황했죠? I can't do it. I'm not taking the job. If I'm one thing, I'm 자긴 의리를 저버리지 않는다면서 멋지게 돌아서는 존아 내마저 너무 악마에요 혹시 미드 블랙 리스트 보셨나요? 이양반이 바로 레딩턴입니다. 알고 있었을까요? 저렇게 다 날아갈 줄. 오늘은 여름휴가 컨셉으로 즐기고 있습니다. 침입자가 있네요. 조나단이 얘기한 여자 옷이라도 포섭하려는 작전. 아주 신났는데요. 미친 걸로 보이게 딱 좋은 때에 걸렸네요. 근데 이 사람들 왜 싸우는 거죠? 에미킥 <laughs> 뒤에서 안 보이면 움직일 수 있구나 날고 싶었던 그녀 소원을 이룹니다. 불완전한 자신과의 사랑을 걱정해 주는 에미 둘의 사랑은 깊어만 갑니다. 근데 어느새 아침이라니. 이번엔 조나단이 아이디어를 내 보는데 역시 반응이 좋네요. 서로 도와주며 성장하고 있었습니다. 점심까지 d 아떨어진 경비 아저씨 말실수를 하고 결국 둘다 해고됩니다. 조나단과 에미 콤비는 승승장구하고 백화점도 살아났습니다. 하지만 그에 따라 일러스트라는 손님을 다 뺏겼네요. 조나단은 부사장까지 티어가 올라갔습니다. 뭘 꾸미는 걸까요? 조나단의 작품을 보면서 자괴감을 느낀 헐리웃 도움을 요청합니다. 일류네요이 친구. 부사장인데 설마 널 자르겠어? 도와주기로는 했는데 애미 없이 해야 되네요. 마네킹으로 변하니까. 잘 해왔다면서 용기를 줍니다. 할수 있을까? 헐리우드의 말에 영감을 얻었습니다. 곳에 일러스트라로 옮겼군요. 원 플러스 원으로 입사하고. 새로운 미션을 받습니다. 바로 마네킹 빼돌리기 작전. 훌륭하게 연출을 성공한 조나다아 적당히 해라. 그녀를 데리고 외출을 나갑니다. 하필 이때. I know about your problem. What problem? b a c k of your motorcycle. What is wrong with this picture? 이찜 때문에 즐기는 거 같은데. I want to give you one last chance. I don't need a luster. And someone who makes me feel good about myself. 안녕. It's him. It's her. 걸렸네요. 아니, 4500살루나. 에미 덕분에 자신감을 얻은 존하다. 끈질기네요. 결국 침입한 일러스트라스파이드 결국 그냥 다 가져가기로 합니다. 다음날 아침 남자라면 핑크죠. 일러스트라로 쳐들어갑니다. 전 여친이 독이 바짝 올랐네요. <목소리> 추격전이 벌어지는 동안 마네킹을 옮겨서 쓰레기 분쇄기에 갈아버립니다. 끔찍합니다. 살인마랑 뭐가 다른가요? 쓰레기 더미에 깔리는 쓰레기. 관리인이 자리를 비웠었네요. 에미야. 겨우 잡았네요. 살 아, 났습니다좀 꺼라 헌신적인 그의 모습에 저주가 풀린 걸까요눈 앞에서 기적을 보았습니다 나도 마네킹 <laughs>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CCTV를 설치했었고 모든 현장이 다 녹화됐네요 역시 우리 대표님 전 여친은 실직했네요. 결국 이들은 백화점에서 아름답게 식을 올리고 쇼윈도 부부가 되었다고 합니다. 1987년작 마네킹이었습니다. 반가운 얼굴들이 등장하는 발랄한 영화였네요. 속편도 나온 로맨틱 코미디물이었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해요. 안녕.